제 이름은 마리솔 벨라스케스입니다. 칠레에서 자랐고 지금은 제주에서 드론 다큐 촬영가로 살고 있습니다. 삼 년 전 바다 쓰레기 프로젝트로 한국에 왔을 때 이도윤 씨를 만났어요. 수중 로봇 엔지니어였죠. 우리는 한국어도 스페인어도 아닌 바다 지도를 펴놓고 대화했습니다. 임신 소식을 들었을 때 솔직히 두려웠어요. 저는 외국인이었고 그는 바다에 나가는 사람이었고 우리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사이였으니까요. 그런데 정말로 두려웠던 건 따로 있었습니다. 출산 예정일 십이 일 전 태풍이 왔어요. 도윤 씨는 연구선에 올랐고 이틀이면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근데 사흘째 새벽 양수가 터졌어요. 전화는 안 되고 배는 이미 통신 음영구역으로 들어갔고요. 이웃 아주머니와 조산사님들이 저를 작은 조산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진통이 밀려올 때마다 저는 생각했어요. 아, 나 지금 정말 혼자구나. 아이의 첫 울음을 들었을 때 저는 웃지도 울지도 않았어요. 그냥 멈춰서서 크게 숨을 쉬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누구의 약속도 누구의 위로도 들리지 않았어요. 오직 제 숨과 아이의 울음만 있었습니다. 다음 날 도윤 씨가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무릎을 꿇다시피 안으로 들어와서 아이를 안았죠. 저는 괜찮아요. 이미 지나갔어요 라고 말했어요. 근데 사실은요, 괜찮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며칠 뒤 약속을 문서로 만들었습니다. 결혼은 보류, 양육은 공동, 생계는 각자, 연락 두절은 절대 반복하지 않기, 비상 연락망, 대체 보호자, 명문화된 계획까지 전부요. 누가 물어요? 그게 사랑이에요? 저는 대답해요. 네. 이게 제가 배운 사랑이에요. 저는 파도와 손이라는 영상 스튜디오를 만들었어요. 협동조합이에요. 한국인, 인도네시아인, 몽골인, 그리고 저. 우리는 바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손을 찍었습니다. 도윤 씨는 연구소에 남아서 알오브이 메이커 수업을 시작했고요. 리오는 주말마다 작은 로봇팔을 만지며 자랐습니다. 리오의 여섯 번째 생일날 아이가 물었어요. 엄마, 바다 소리가 어떻게 생겼어요? 도윤 씨는 수중 마이크를 만들어줬고 저는 그 소리를 파형 포스터로 출력했어요. 케이크 대신 그 포스터 앞에서 사진을 찍었죠. 리오가 말했어요. 이건 우리 집 소리예요. 맞아요. 우리 집은 서류가 아니라 합의로 지어올린 구조물이에요. 가끔 누가 물어요. 후회 안 해요? 결혼도 안 하고 제때 가족 사진도 못 찍고. 네, 저는 후회하지 않아요. 바다는 늘 흔들리지만 우리는 흔들릴 때의 방법을 먼저 만들었으니까요. 오늘 밤도 리오는 파형 포스터 아래에서 잠들고 도윤 씨는 내일 쓸 부품을 정리하고 저는 새 영상의 컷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서로의 인생을 구하지 않았어요. 서로의 일을 지지했습니다. 그걸로 충분해요.